어? 안녕하세요. <laughs> 브라이튼 여의도 아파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담당자 김경호 부장입니다. 어, 지금 이곳은 저희 백일 동 일 층 로비라고 생각하면 되실 것 같고요. 어, 브라이튼 여의도 아파트 이제 조식, 중식, 그리고 피트니스 그런 편의시설 공간을 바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네, 지금 이곳은 백일 동 삼 층 공간이고요. 어, 카페, 파티룸, 다이닝 라운지, 도서관 등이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카페 라운지입니다. 따라오시죠. 지금 이곳은 입주자민들을 위한 베키니아 누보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 입주자민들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네, 이 공간 한번 보시죠. 어, 지금 이 공간은, 어, 카페 및 파티룸으로 이용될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미리 예약만 주시면 바로 이용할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브라이튼 여의도 아파트는 하이엔드 아파트와 걸맞게 조식 플러스 중식 서비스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공간은 조식, 중식 라운지 공간이면서 작은 도서관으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따라오시죠. 어, 매주 월요일마다 휴관이고요. 어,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조식은 오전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중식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입주자민들은 한 끼에 구천 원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보시죠. 이렇게 샐러드 바를 이용할 수 있고요.
네, 어, 이렇게 지금 조식, 중식, 라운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요. 그 시간 이외에는 작은 도서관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죠. 네, 여기 보시면 하루하루마다 음식이 다 다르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입주자 카드로 결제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 달 관리비로 청구가 됩니다. 이제 식사를 했으니 이제 운동도 하셔야죠. 바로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식사도 하셨으니 저희 피트니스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어, 지금 이 공간은 백일 동과 백이 동이 이어지는 브릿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안녕하세요. 네, 피트니스 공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어, 입주자민들을 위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음, 규모 한 백이십구 평 정도 됩니다. 피트니스, 지엑스룸, 필라테스 공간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구들이 굉장히 많죠? 네, 이 피트니스 공간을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바로 왼쪽에는 필라테스, 그리고 지엑스룸까지 있습니다. 따라오시죠. 바로 이곳이 지엑스룸입니다. 전부 삼면이 개방감 있게 유리로 되어 있어서 넓은 공간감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곳은 필라테스 룸입니다. 들어오시죠. 이렇게 최신 기구가 두 개 배치되어 있고요. 입주자민들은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동 후 샤워는 필수겠죠? 저희 샤워실과 사우나실이 있습니다. 따라오시죠. 공간이 꽤 넓습니다. 음, 들어오시죠. 따로 화장실이 배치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파우더실. 꽤 크죠? 그리고 샤워실이 다 배치되어 있습니다. 네, 넉넉하게 공간을 드렸습니다. 네, 샤워를 마치고 이제 저기 사우나도 있습니다. 사우나 지금 온도는 십육 도, 저희 내일부터 운영됩니다. 네, 이렇게. 네, 이상입니다. 지금까지 브라이튼 여의도 편의시설을 알아봤습니다. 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한번 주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